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딩 클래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제출한 각종 프로젝트 계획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사정으로 인해서 이번 시간에도 이렇게 화면 캡처로 진행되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뭐 팀별로 또는 개인 프로젝트로 제출한 다양한 프로젝트 계획서들이 모두 다 수집이 됐는데요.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여러분들 스스로도 한번 자신의 계획서 한번 비교를 해보고 또한 이 다른 그 팀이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하고 내가 어떻게 차별성을 가질지 등등에 대해서 타산지석을 삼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이번 프로젝트는 일상생활의 프로젝트 제로라는 이러한 이 주제를 가지고 플라스틱으로 인한 환경 오염이라든지 또 이를 줄이기 위해서 평상시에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 이러한 구체적인 방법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플라스틱 관련 요즘 SNS로 활용한 챌린지 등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형식은 카드 뉴스로 진행을 할 계획이고요. 잘 아시는 것처럼 코로나 비대면 사회가 이제 보편화된 이후로 배달 음식이 점점 대중화되고 자연스럽게 편리함, 간편함을 추구하다 보니까 일회용 이 각종 일회용품이나 일회용 용기들이 주변에 많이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게 편리함과 함께 아무래도 한번 식사를 하고 나면은 일회용 용기라든가 각종 수저, 젓가락 등 한 끼 식사만으로도 다양한 일회용품이 나오고 이게 결국은 쓰레기로 버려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 과정에서 각종 비닐이라든가 플라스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환경오염이나 더 나아가서 해양오염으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고 있고 나중에 이러한 환경오염은 지구온난화까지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무심코 버렸었던 플라스틱이 결국은 바다로까지 흘러들어가서 해양 생태계를 타고 우리 식탁으로 올라오다 보면은 뭐 어린아이뿐만이 아니라 성인들도 미세 플라스틱을 굉장히 많이 복용을 하고 이게 체내에 남는 경우가 있고 이게 각종 유해물질로 이 건강에 유해하기도 합니다. 자, 따라서 플라스틱을 줄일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이 우리 주변에서 많이 홍보를 하고 있고 캠페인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이를 구체적으로 특히 SNS 챌린지를 활용을 해서 진행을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됩니다. 당연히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일상생활에서 쓰레기를 줄이고 이를 실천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나와 그리고 내 이웃의 안전한 생활을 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점에서 우리 협업 리딩 클래스 이 프로젝트 목적에 부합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이를 위해서 구체적으로 플라스틱 사용량이라든가 이에 따른 환경오염, 해양오염, 이게 어떻게 우리 주변의 해양 생태계에 심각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 생활에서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또 내지는 줄이기 위해서 플라스틱을 어떻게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 구체적인 내용들, 더 나아가서 챌린지까지 요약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유튜브에서도 다양한 이러한 플라스틱 줄일 수 있는 각종 환경과 관련돼 있는 이 동영상 클립들을 많이 참고를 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되고요. 그 외에도 각종 뉴스라든가 시사보도, 이러한 참고 자료 등을 활용을 하면은 프로젝트 진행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이 의견들과 견해들, 자료들을 활용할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 두 번째 프로젝트는요. 오늘 보실 두 번째 프로젝트는 마음 건강과 관련돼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코로나19가 점점 장기화되다 보니까 역시 사람들이 이 사회적 소통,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이 개인의 심리적인 어떤 우울감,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한계를 느끼고 더 나아가서 고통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생긴 마음의 고통을 예방하고 극복하는 방안에 대해서, 즉 심리적인 방역, 우리가 물리적으로만 방역을 한다, 또 이렇게 이 생물학적으로 방역을 한다라고 사회적으로 방역을 한다라고 하지만 심리적인 방역에 대해서 이 프로젝트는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이 프로젝트의 제목은 마음 건강 프로젝트, 그래서 마음에 따뜻할 온을 줄 수 있는 마음 처방전으로 프로젝트 과제를 잡았습니다. 코로나19 확산이 되면서 마스크 방역이라든가 사회적 거리두기라든가 점점 물리적 방역, 사회적 방역이 점점 강화되고 있습니다. 또 특히 최근에 여러분들도 직접 체험을 하고 있겠지만 코로나 사태가 계속해서 지속 내지는 더 증가함에 따라서 감염에 따른 스트레스 호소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 이에 따라서 물리적 사회적 방역만큼이나 심리적 방역도 점점 우리 주변에 대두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심리적 방역의 필요성이 사람의 마음과 불안, 그리고 마음의 불안, 공포, 우울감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작년에 비해서 점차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게 각종 자료를 통해서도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과 움직임이 필요해 보입니다. 결국 이러한 심리적인 방역, 이 심리적인 고통의 심각성을 알리고 이를 통해서 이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사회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 이 프로젝트에서는 자기조절 향상 능력이나 가족 이웃 간의 상호작용이라든가 더 나아가서 안전하고 건강한 사회적 발전의 기여를 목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는 역시 우리 수업의 이 협업 리딩 클래스의 수업 목적과 부합하고 있고요. 이러한 프로젝트를 카드 뉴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다른 형태로까지 발전해서 진행시킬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중요한 내용은 주로 코로나19로 인한 정신건강의 변화, 그래서 소위 말하는 코로나 블루에 대한 개념과 최근에는 더 나아가서 코로나 레드, 코로나 블랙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이들 코로나 블루, 코로나 레드, 코로나 블랙의 심각성에 대해서 각종 자료를 제시함으로써 이러한 자료와 사례를 바탕으로 해서 심리적 방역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심리적인 증상 예방, 심리적 증상을 예방하고 대처하기 위해서 코로나 블루와 관련되어 있는 각종 자가진단 리스트라든가 마음 백신을 위한 필요한 설명들을 더하고, 더 나아가서 이게 사회 또 국가 단위로 진행을 하고 있는 심리적 방역 사업에 대해서 소개를 할 예정입니다. 최종적으로는 개인의 마음 방역에 실천을 할 수 있는 방안들을 소개함으로써 이러한 프로젝트의 이 목적에 부응하고자 계획을 세웠습니다. 결국 이러한 프로젝트가 나중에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이를 주변에 확산을 한다 그러면은 자기 이해, 또 이 프로젝트를 직접 여러분들이 수업을 같이 듣는 학생들도 한번 자기 통찰을 통해서 마음의 건강, 자기 자신의 심리적 방역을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고요. 혹시라도 우울증이나 아니면은 정서적인 불안감, 또 삶의 무기력이 있을 경우에 우울증 해소, 정서적 안정, 삶의 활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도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더 나아가 올바른 심리적 방역을 통해서 나뿐만이 아니라 내 가족, 이웃들도 도울 수도 있고, 이게 우리를 건강한 사회로 인도할 수 있다는 점에서 프로젝트의 목적과 그 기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는요, 기존에 진행했었던 다른 프로젝트들하고 한번 비교를 해본다라든지, 또 여러분들이 최근 들어서 각종 데이터들이 과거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었던 이러한 사태에 최근 1, 2년 동안 많은 데이터들이 점점 축적됨에 따라서 더 좋은, 더 구체적인 이러한 내용들이 충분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이 찾아볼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 바, 이러한 자료들을 확인한다 그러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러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프로젝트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이번 프로젝트는요, 비행기 탑승 시에 나와 이웃을 지킬 수 있는, 즉 비행기 사고 대처 방안과 안전한 비행기 사용법에 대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비행기 사고를 예방하고 혹시라도 있을지 모르는 비행기 사고 발생 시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할 계획인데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이 항공사 비행기를 탑승을 하면은 이러한 안전과 관련돼 있는 기내 책자라든가 설명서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설명서를 이러한 형식과 유사하게 기내 안전과 관련돼 있는, 즉 기내에서 사고를 예방하거나 혹시라도 있을 수 있는 사고에 대한 대처 방안을 제작을 해서 나와 이웃을 지킬 수 있는 안전 수칙을 많은 사람한테 공유하고자 합니다. 결국 이러한 공유는 우리 수업이 협업 리딩 클래스로서 주변에 도움이 되고 안전한 생활을 영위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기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수업 목적에 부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는 뭐 비행기 또 비행기보다 더 많은 다양한 교통수단이 발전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교통수단과 떼놓고는 살 수가 없는 그러한 시대가 됐습니다. 결국 이러한 교통수단을 이용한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그렇게 횟수가 증가하면서 혹시라도 있을지 모르는 사고도 점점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자동차나 오토바이, 대중교통사고 등등등이 있는데 잘 아시는 것처럼 비행기 사고는 그 중에서도 한번 발생했다 하면은 생존율이 굉장히 낮고, 즉 사망자 비율이 굉장히 높고 많은 인명피해를 불러오기도 합니다. 뭐 여러분들도 아마 뭐 최근에 있었던 다양한 비행기 사고 뉴스를 봐서 아마 비행기가 한번 사고가 났다 하면은 많은 수의 인명피해가 있는다는 걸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따라서 이러한 많은 인명피해가 혹시 있을지 모르는 비행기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또 비행기를 탑승하는 사람들이 안전하게 비행을 하고 안전수칙을 알리면서 혹시라도 있을지 모르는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 인명피해를 최소화시키기 위한 사고 대처 방안에 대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를 통해서 사람들이 기내의 안전수칙과 발생 시 올바른 대처 방안을 안내하고자 하고, 이를 위해서 실제 비행기 사고의 위험성이라든가 또 비행기의 안전수칙, 또 비행기의 이륙 시, 착륙 시 반드시 지켜야 할 것들, 비행기 내에서 있을 수 있는 비상 상황이라든가 비상 상황 발생 시에 중요한 대처 방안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사고가 만약에 발생했었을 경우에 사고 진압을 할 수 있는 진압 장비의 종류라든가 더 나아가 비행기의 좌석별 생존율이나 기타 코로나 방역 수칙까지 비행기 내에서 예상될 수 있는 다양한 각종 사고들에 대해서 이러한 대처 방안과 예방 방안에 대해서 소개를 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는 이렇게 책자 형태로 만들어서 제공을 하게 되고, 이러한 책자는 우리가 비행기에 탑승해서만 보는 게 아니라 각종 SNS나 또한 이러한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던 이 책자를 주변에 널리 알림으로 해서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나면은 많은 사람들이 해외여행을 포함을 해서 비행기를 많이 탑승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그 전에 사전적으로 예방을 하고 각종 대처 방안들을 세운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을 걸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SNS를 통해서 이러한 자료들을 뭐 이 남녀노소 불구하고 어린 학생들한테까지 모두 다 빠른 시간 내에 공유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실제 제작이 된다 그러면 오프라인상으로나 온라인상으로 많은 활용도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 프로젝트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번에 진행할 프로젝트는요, 이 룩 어게인이라고 해서 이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현수막에 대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우리 주변의 현수막은 눈에 띌 수 있는 큰 글씨로 많은 사람들이 시선 확보가 될 수 있는 곳에 또한 뭐 각종 상업적 목적이라든가 공공의 목적으로 다양한 기업 또 뭐 상점이라든가 개인이라든가 단체를 통해서 홍보 용도로 많이 제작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뭐 형태도 뭐 세우는 형태에서부터 거는 형태 또 간판 대신 다양한 형태로 제작이 가능하고 결국은 이러한 다양한 형태의 다양한 이 홍보 기업들이 각종 현수막을 제작하다 보니까 가격 경쟁에 따라서 저렴한 가격으로 졸업 축하 이벤트라든가 취업 축하 이벤트처럼 뭐 교내용으로 개인용으로도 이제는 많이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학교 내에서도 많은 홍보가 온라인상으로도 하지만 오프라인상으로 홍보를 한다 하면은 교내에서도 다양한 현수막들을 여러분들이 아마 확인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현수막은요, 한번 제작돼서 사용을 한 후에는 이게 제대로 수거되지 않는 걸로 인한 문제가 발생을 하고요. 또 수거가 된다 하더라도 이를 재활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즉 재활용 처리가 곤란한 이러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 현수막은 관련 법에 따라서 각종 경관 조성을 위해서 특정 시설에만 설치를 하고 불법적인 현수막을 설치했었을 경우에, 즉 도로상이라든가 뭐 가로수라든가 이런 데 했었을 경우에는 이 과태료보다 더한 수익이 크기 때문에 불법 현수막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이렇게 불법적으로 설치한 현수막이 점점 사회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현수막들을 처리하는 게 결코 오프라인상에서 쉽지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자체에서 뭐 아니면 우리 주변에 있는 구청에서 따로 정기적으로 수거를 하고 또 이를 소각업체에 보내면서 없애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수막이 제대로 처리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현수막은 잘 아시는 것처럼 플라스틱 계열의 이 화학섬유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화학섬유로 되어 있는, 즉 사실상 플라스틱에 가까운 이러한 섬유를 재활용하기가 어렵고, 이는 결국은 일반 쓰레기로 배출되고, 이게 설령 매립이 된다 하더라도 우리 주변에서 이를 소각하는 과정에서 각종 유독물질들이 나와서 대기를 오염시키는 이러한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현재 사람들이 현수막과 함께 본인들이 사용하지 않는 물건, 즉 소위 말하는 이 쓰레기라고 인식하는 경우가 많지 않고, 결국 이러다 보니까 이 현수막을 붙이는 사람들과 그리고 현수막을 처리해야 되는 사람들이 서로 의견이 맞지 않는 그러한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결국 평소에는 우리가 이게 쓰레기다라고 생각되지 않는 상태에서 흔하게 홍보 물건으로만 보고 있었던 게 실제로 기한이 지나고 나면은 환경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점을 사전에 인식을 한다 그러면 결국 현수막을 제작하는 단계에서부터 이게 과연 필요한지, 그리고 이게 재활용되기 어려운 쓰레기라는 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인식을 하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게 됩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현수막을 올바르게 버리고 그리고 이 현수막을 어떻게 처리를 하는지가 환경오염의 기준이 될 수도 있고, 결국 이러한 현수막을 재활용해서 일상생활에서 새로 처리할 수 있는, 또 분리수거를 할 수 있는 이러한 필요성을 더욱더 우리가 인식할 필요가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는 이 현수막과 관련돼서 이 현수막과 관련된 환경 오염에 대한 정보와 그리고 현수막을 재활용해서 혹시 물품을 할 수 있는지, 소위 말하는 리사이클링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직접 한번 만들어 보고 소개를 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즉, 재활용할 수 있는 물품으로 이게 재생산됐었을 경우에 이게 어떻게 우리한테 유익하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반드시 꼭 필요한 현수막만 제작할 수 있도록, 또 현수막이 환경오염의 주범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를 최소화하고 설령 활용을 했다 하더라도 이를 사용을 했다 하더라도 이를 다시 재활용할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카드뉴스 형태로 만들어서 SNS에 홍보할 계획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러한 카드뉴스를 바탕으로 해서 동영상으로 2차 작업을 통해서 유튜브에 업로드를 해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홍보할 계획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실제 주요 대상 타켓이 쓰레기 재활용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라든가 또 쓰레기 소각 과정 또는 쓰레기 처리에 대해서 그동안 정보가 없었던 사람들, 기타 환경오염에 대해서 좀 더 많은 홍보가 필요한 사람들이나 직접 이런 걸 recycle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재활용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흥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관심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이를 온라인상으로 또 카드뉴스 형태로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홍보를 할 수 있다 그러면 환경오염에 대한 문제를 인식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이러한 배경 지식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앞으로 이 자원을 재활용하거나 또 아예 이 불필요한 현수막들을 제작하지 않도록 하는 이러한 경고를 줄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또 현수막의 처리 과정이라든가 이 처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이 환경 오염에 대해서도 정보를 제공할 수 있고요. 결국 쓰레기로 들어가야 될 이 폐기된 현수막을 재활용함으로 해서 환경 오염의 원인인 쓰레기를 줄일 수 있고, 이를 홍보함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이 환경 오염을 방지하는, 즉 환경보호에 재활용에 동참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환경을 보호해야 되는 환경오염에 대한 책임감과 관심도를 높일 수 있고, 이를 통해 환경을 개선하고 현수막 처리에 대한 문제점들을 예방하거나 이를 개선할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다양한 현수막들을 이렇게 재활용의, 쓰레기의 관점에서 또 더 나아가서 재활용의 관점에서 본다는 점에서 이 프로젝트의 제목을 룩 어게인, 즉 다시 본다라는 뜻으로 현수막을 우리가 처음에 어떤 홍보 문구로서만 봤지만 이를 다시 쓰레기나 아니면은 재활용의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훨씬 더 환경 문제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가질 수 있다는 점에서 이 프로젝트는 우리 협업 리딩 클래스의 수업 방향에 부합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게 결국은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고 지구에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는 이러한 작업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 같이 볼 프로젝트 계획서 중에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이러한 이 각종 이 일상생활 속에서 조금 더 여유로움을 줄 수 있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계획서를 된 거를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주제는요, 여유로움을 주는 안전과 행복이라는 주제로서 브런치 글 형태로 해서 온라인상의 블로그나 브런치 형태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주변에 최근에 많은 스트레스 또는 많은 이 각종 이 일상생활의 분주함 속에서 우리가 너무나 바쁘게 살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느끼지 못했었던 어떤 여유나 또 더 나아가서 행복, 안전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글 작품의 형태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주변은 워낙 여러분들도 대학생들 요즘 비대면 활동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개인 주변에 있는 뭐 가족들이라든가 친구들 또 개인의 자기 개발을 위해서 끊임없이 이 제한된 공간, 제한된 시간 내에서 아마 바쁘게 지내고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결국 대면 활동이 줄어들음에도 불구하고 각종 시간 약속이라든가 또 시간 약속을 준비하는 과정 내에서 여러분들이 일상생활 내에서 개인에 따라서 뭐 습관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정확하게 시간을 맞추지 못한다거나 또 그로 인해서 마음이 서두르다 보니까 결국은 물리적으로도 어떤 사고가 발생을 한다라거나, 즉 소위 말해서 이 시간 관리가 잘 되지를 않고 자기 삶에 여유가 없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자기 또 더 나아가서 자기뿐만이 아니라 주변에까지 피해를 줄 수 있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는 다시 자기한테로 되돌아와서 결국 여유롭게 좀 주변을 살펴볼 수 있고 또 안전을 확보할 수 있을 만한 기회가 제공되지 않다 보니까 자기 주변에 대한 어떠한 이 관심이라든가 또 이 시간 여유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행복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여유로운 날에는 좀 주변을 돌아보고 또 안전을 확보할 수 있도록, 그래서 사람들과 배경을 좀 살펴보면서 스스로 행복감을 느낄 수 있도록 이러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함으로써 그러한 기회를 프로젝트를 같이 보는 여러분들한테도 제공하는 게 이 프로젝트의 목적입니다. 결국 이 우리 주변에 있는 다양한 시간 관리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우리가 비대면 사회 속에서도 끊임없이 시간 관리를 통해서 좀 더 여유를 찾을 수 있도록 하는 게 프로젝트의 목적이고요. 이를 위해서 개인의 경험이라든가 몇몇 자료를 통해서 여유로운 생활이 안전하고 행복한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이러한 사실을 함께 나누는 것을 프로젝트의 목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시간 관리를 위해서 좀 더 경각심을 가지고 더 나아가서 시간 관리를 직접 한번 해볼 수 있는 이러한 흥미를 이끌고 동기를 유발할 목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할 계획이고요. 이러한 프로젝트를 위해서 각종 이 브런치 글을 통해서 직접 자기의 경험을 짧게라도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사고를 경험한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서도 주제에 관련되어 있는 다양한 통계, 즉 현대인의 여유, 시간 관리에 대한 각종 자료들을 제공을 하면서 타임 다이어트라는, 즉 시간 관리 챌린지를 한번 도전해 보는 거를 프로젝트 계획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직접 본인이 한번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느꼈었던 점이라든가 그때 이 본인의 어떠한 일기 형태로 해서 간단하게 대한 기록, 사진, 요약 등을 바탕으로 해서 궁극적으로 이 프로젝트가 끝냈을 경우에는 직접 본인이 안전하고 이 행복함을 느낄 수 있었던 거에 대해서 브런치로서 이 챌린지를 하면서 찍었었던 사진이나 글을 통해 가지고 안전함과 행복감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할 거고요. 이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시간이 어떻게 타임 다이어트를 통해서 우리한테 행복, 여유와 행복과 안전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하는 게 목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봤었던 다른 프로젝트가 직접 카드 뉴스라든가 이러한 형태로 진행이 되지만 이 프로젝트는 브런치, 즉 자기가 이 글을 간단하게 뭐 이 사진 몇 장과 그리고 간단한 느낌만으로도 제공을 해주지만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정말로 우리 주변의 생활을 그리고 또 개인의 어떠한 행복감과 여유를 줄 수 있다 그러면 이 협업 리딩 클래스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나와 이 글을 같이 바라보고 있는 우리 주변한테 안전함과 행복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본 수업의 목적과 부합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또 특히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직접 본인이 도전을 하고 일에 대한 느낀 점을 이야기를 한다는 점에서 이 프로젝트를 같이 지켜보는 사람들한테 훨씬 더 이 현실감과 그리고 여기에 따른 관심, 이러한 동질감을 느낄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 프로젝트가 정말로 성공적으로 끝나기를 바라면서요. 여러분들도 이 프로젝트가 계속 진행되는 과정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리딩 클래스 여러분들이 계획을 세웠었던 내용들을 뭐 카드 뉴스라든가 브런치라든가 뭐 다양한 뭐 동영상까지 여러분들이 계획서를 세우는 걸 같이 한번 보셨었고요. 이 시간에 이어서 계속되는 수업 시간에는 지난 학기에 했었던 프로젝트 결과물들을 한번 같이 참고하면서 이 다른 이 클래스에서는 다른 클래스에서는 어떻게 진행이 됐었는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비교 분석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이 계획서 여러분들한테도 많은 계획서 리뷰 여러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